안녕하세요. 저는 어릴 때부터 전쟁이 난다는 얘기를 자주 들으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오랫동안 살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녔고 진지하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어, 기도원에도 가고 철야기도회도 하고 그러면서 청년회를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대학에 갔는데 대구에 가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연탄가스를 마셨습니다. 음, 그래서 일 년 휴학을 하면서 그 쉬는 시간이 아까워서 구미에 공단을 다녔습니다. 그때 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공부를 하지 못하고 일 년 동안 쉬니까 제 인생이 끝난 것 같은 마음에 너무 힘들었고 막 죽고 싶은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루는 저희 올케 언니가 구미 집회가 한다면서 한번 가보자고 권했습니다. 아무런 마음 없이 그냥 따라갔는데 거기서 박 목사님을 배웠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계속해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제 마음에는 그 말씀이 받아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변론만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내가 뭘 하러 여기 왔지? 이러다가 아무 의미 없이 끝이 나겠네. 그런 마음이 들어지면서 이제 셋째 날부터는 한번 들어보기나 하자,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근데 목사님께서는 죄를 가지고는 아가씨는 절대 천국에 갈 수 없으며 죄를 씻음 받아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주 진지하게 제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에 아, 이곳은 뭔가 다르구나, 제가 모르는 뭔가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몇 개월이 지난 뒤에 여름 수양회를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음, 거기서 복음반에 들어갔는데 이혼호 목사님께서 안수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세상 죄 속에 제 죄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제 마음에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내 죄도 끝이 난 것도 이제 알게 되면서 제 마음에 그것이 믿음으로 이렇게 전해졌습니다. 그러다가 또 몇 개월 뒤에 김천교회 집회가 있어서 한번 따라가 봤는데 거기서 예수님 피가 내 죄를 씻었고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것도 제 마음에 이제 믿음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되면서 아, 의인의 삶도 있구나. 난 여태까지 죄인의 삶을 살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졌습니다.
죄인이었을 때는 날마다 죄를 씻어달라고 회개를 했지 내가 의인이 된 것을 몰랐기 때문에 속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렇게 마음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씻어진 이 속죄를 알게 된 후에 제 마음은 너무 평안했고 행복했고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